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한국종교연합이 매년 이웃과 함께하는 김장 나누기를 하는데 매년 11월 20일, 19일 또 이런 날짜를 택했습니다. 근데 아마 이때가 1년 중에 그동안에 개월 준비하라고 가장 추운 날씨가 오늘 같습니다. 추운 날 개회 인사는 여러분들 수고해 주십시오라는 말씀 빼놓고는 다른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히려 더 춥게 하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는 아까 사회자가 말씀하신 대로 한국종교연합의 공동대표님들, 각 종단의 책임자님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우리 종로구에 항시 우리 행사마다 빠지지 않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우리 김영종 종로구청장님, 또 그리고 의회 의장님, 오늘은 특히 종로구의 의회 위원님들이 전원이 여러분들의 추위에 고생하신다고 치하해 주시기 위해서 전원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또 그리고 종교의 지도자들로서는 그 이슬람의 이행래 명예 이맘님, 또 우리 진월스님, 해봉스님, 또 유용진 교무님, 종교 각 지도자들이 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항시 이렇게 따뜻한 행사를 해줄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유진용 장관님, 그리고 아마 조금 있으면은 우리 심장수 종무실장께서는 여러분들하고 김장 담그기 행사에 같이 참여하기 위해서 아마 지금 오고 계시는 중입니다. 이 추운 날씨에 이웃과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행사를 주관해 주시는 우리 천도교 중앙본부 여성회 이순종 회장님을 비롯해서 종로구 적십자 김인순 부회장님, 또 종로구 새마을 부녀회 김금수 회장님 감사합니다. 김장 나누기 행사는 단순하게 김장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제일 대표적인 음식인 김장, 이 김장은, 김치는 전부 어우러지지 않으면은 김치가 되지 않습니다. 양념이 어우러지고 배추, 무, 고추, 마늘 모두가 어우러지는, 아마 이것이 우리 한국 국민의 가장 따뜻하고 화합된 심성의 표준 음식인 것 같습니다. 이 음식을 우리가 이웃하고 서로 나누는 것은 김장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고 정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이 모든 것을 나누는 그런 것들입니다. 또 종교를 신앙하시는 분들은 신앙을 어떻게 실천할까, 내가 어떤 것을 뭘 받는 것보다는 뭘 나눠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추운 겨울에 우리들의 정성이 전해지면은 우리보다 더 받는 분들의 따뜻함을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 있을 때 진정한 보심과 사랑의 정을 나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집니다. 오늘 우리는 이처럼 추운 날씨에 모든 종교인들과 모든 이웃과 모든 우리 기관장님들이 뜻을 함께해서 담근 김치는 아마 우리 종로구에 사시는 분, 또 우리 저 복지재단, 또 장애인들 여러분들이 아마 금년겨울을 적지만은 우리들의 정성이 들어가 있는 김치이기 때문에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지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 행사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따뜻해주는 그런 행사가 될 것이라고 믿고 오늘 끝까지 좋은 김장 맛있게 담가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종 종로구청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종로구청장 김영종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차죠? 예, 그렇지만 바로 여러분들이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나오셔서 아마 덜 추워하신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행히 바람이 좀 안 불고 그래서 오늘 김장하시는 데는 큰 무리는 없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래도 찬 날씨에 아무튼 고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려운 이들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해마다 이런 행사를 주관해 주신 한국종교연합의 천도교 김남수 교령님을 비롯한 많은 종교 지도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감사드리고요. 아까 조금 전에 교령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김치와 같이 잘 어우러지는 우리 또 종교 재단들이 됐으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바로 이런 사랑들이 우리 어려운 가정에 잘 전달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감사드리고요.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종로구의회 김복동 의장님으로부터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종로구의 김복동 의장입니다. 조금 전에 지도자님들께서 좋은 말씀 주시고 특히 종로의 우리 효자 김영용 구청장께서 아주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종교단체에서 이렇게 지도자님께서 뜻이 있기에 아마 그 맞추기 위해서 귀하신 사모님들께서 팔을 걷어붙이고 이렇게 나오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김치 하면 종로 대한민국의 브랜드이기도 하고 세계적인 그 브랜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마 외국인들도 많이 참여하고 있고 그러는데 오늘 춥지만 기쁜 마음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해주는 걸로 생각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고생 많이 하시겠습니다. 특히 이 지역에 우리 저 보니까 이 지역 구의원 사모님이신 저 박노수 의원님 부인도 지금 와 계시죠. 그 박노수 의원이 바로 이 지역의 의원이신데 이게 봉사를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의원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의원님들께 계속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데 역할을 많이 해주시라는 뜻으로 큰 박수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인봉 당협위원회 위원장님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새누리당 종로 지역의 정인봉 위원장입니다. 이렇게 정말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이 고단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이웃을 위한다는 한 가지 마음으로 이렇게 모이셨습니다만, 여러분께서 입고 계신 그 빨간 앞치마보다 더 붉은 마음으로, 더 정열적인 마음으로 이웃을 돕겠다는 그 열정 하나로 이 자리에 모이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해는 생각해보면 정말 쌀 농사도 풍년이고 과일 농사도 풍년이고 그리고 참으로 드물게 김장 농사도 함께 풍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은 풍요롭습니다만은 정말 아직도 우리 사회에 그늘진 곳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이웃들이 많은데 여러분들께서 그 이웃들을 돕는 이런 한 가지 마음으로 모이셨고, 특히 이번 행사는 여러 종교들, 천도교, 또 불교, 이슬람교, 또 여러 뜻을 같이 하는 여러 종교인들과 그리고 또 관계자 여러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 자리를 빛내주셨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그 이웃 종교의 근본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고 나누는 게 아닌가 하는 깨달음을 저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해보았습니다. 아무쪼록 날씨는 춥고 또 김장 담그는 게 그렇게 저도 여러 번 행사 때 참석해서 담가봤습니다만은 만만한 일은 아니겠습니다만 기왕 나오셨으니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오랫동안 추억에 남는 그런 마음으로 좋은 행사 치르시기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종교연합 공동대표이시기도 하고요. 멀리 경주에서 올라와 주셨습니다. 진월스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보다시피 제가 지금 6시에 경주 출발해가지고 막 도착했습니다. KTX 타고 그나마도. 아무튼 제가 경주 내려간 바람에 서울 행사에 자주 참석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교수라서 학교 수업 때문에 오늘 그냥 이런 좋은 기회에 꼭 참석해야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필리핀에도 엄청난 재앙이 있고 또 아시아 아까 방글라데시라든지 이 아시아 돌아간 세계적으로 보면 많은 재난이 있어서 고통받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URI가 세계적으로 지금 그런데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고통을 함께하면서 평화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신성찬 선생님이 우리 지금 이런 걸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 제가 사진 몇 장 또 담아서 전 세계에 우리 한국의 URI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함께 이렇게 봉사한다는 걸 갖다가 알릴 생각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은 전 세계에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복지와 평화와 그런 걸 위해서 동참하는 여러분과 뜻을 같이 하는 동지, 동료들이 수백만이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아시아, 더 나아가 세계에 이러한 평화운동, 또 여러 가지 복지, 여러 가지 사회운동에 함께 이렇게 동참하는 큰 어떤 인연을 생각하시고, 힘든 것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면 몸에 건강해지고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조금 춥지만 하시는데 사랑의 열이 나와가지고 오히려 이제 건강도 좋고 또 그것이 이웃에 나눠져가지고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평화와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사회가 될 걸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슬람 명예 이맘님이신 이행래 이맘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도 여러분들을 뵈은 것 같습니다만 금년에도 또 뵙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해마다 한국종교연합이 개최하는 이런 뜻깊은 자리에 또 참석해 정말 저도 보람을 느낍니다. 단지 이웃들에게 우리 배차 호의를 전하는 게 뜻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전하고 온정을 전하는 그런 자리가 돼서 더 뜻깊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러한 나눔의 장이 마련이 되고 기쁨을 함께 할 수 있는 사회가 돼서 행복한 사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종교연합이 이런 뜻깊은 자리를 많이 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또 여러분들 금년에 추운 겨울이 되리라고 예보를 하는데 저는 마음이 따뜻하면은 추운 겨울도 슬기롭게 넘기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런 자리에서 노고를 해주실 여러분들을 치하드리면서 간단하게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천도교 여성회 이순종 본부회장님을 모셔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시고 안녕하셨습니까? 이렇게 좋은 자리에 여러분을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 행사는 한국종교연합에서 늘 하시고 계시는데 올해는 특별히 귀중하고 정말 좋은 귀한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남 박남수 교령님께서 천도교 교령으로 취임하신 첫 해에 여성회 본부에서 교령님을 모시고 이런 행사를 가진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뜻깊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관광부, 문화관광부에서 후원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지만 우리가 준비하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면은 받으시는 분이 따뜻한 마음으로 받으실 거고 이것은 한 마음 한 뜻으로 마음이 합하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요. 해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종교연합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수고해 주시는 모든 분들과 이거를 준비하는데 제가 한 분을 좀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명실장, 조용한 여자로서 곱게 몇 달 동안 이렇게 준비하면서 사분사분 다니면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다 이렇게 하면서요. 종교연합의 살림을 맡으면서 잘하시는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종교연합이 잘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앞으로도 큰 나눔의 장을 종교연합에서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우리 모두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와주시길 바라면서요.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에 좋은 일들이 아마 이런 기쁜 행사를 하시게 되면은 좋은 일들이 내년에 계속 계시지 않을까 하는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면서요. 이렇게 많이 협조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회 선교사, 젊은 선교사님 분들 7분이 좀 뒤늦게 도착하셨습니다. 작년에 행사 시간을 약 2시간 반 정도 예정을 했었는데요. 이분들이 워낙 손도 안 보이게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1시간 반 만에 행사가 끝났습니다. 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큰 박수로 활약을 좀 부탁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개회식 행사를 마치고 바로 본행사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행사 진행자의 주관에 따라서 바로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